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 가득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과 이렇게 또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곳인지, 그리고 그 비밀이 바로 사랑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천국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만드신 곳이에요. 모든 것이 사랑으로 가득 차 있고 이 땅에서 경험하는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답니다. 사랑을 마음에 가득 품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마음에 사랑이 가득할 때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는 돈도 명예도 이 땅에서 이룬 업적도 가져갈 수 없어요. 오직 주님의 마음 곧 영적인 사랑을 이룬 마음만 가지고 갈 수 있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열심히 하나님 일을 한다 해도 결국 마음에 사랑이 얼마나 가득하냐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 싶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기서 사람의 방언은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모든 언어를 의미해요. 요즘은 말 잘하는 사람이 인정받는 시대잖아요. 면접에서도 방송에서도 심지어는 유튜브에서도 말의 힘이 정말 크죠. 그런데 아무리 유창하게 말을 해도 그 사람 마음 안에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 보시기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시끄럽게 울리는 꽹과리 소리에 비교하셨어요. 천사의 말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아름답고 감동적인 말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혹시 밤에 꽹과리 소리가 들리면 잠이 오시나요? 오히려 더 불쾌하고 시끄럽게 느껴지듯이 사랑이 없는 말은 바로 그런 소리와 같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그 말이 아무리 멋지고 아름다워도 상대방에게 진정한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사랑이 가득했어요. 예수님은 죄인도 약한 자도 아픈 자도 품으시고 위로하셨죠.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의 이야기를 아시죠? 그 여인을 정죄하려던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무도 돌을 던지지 못하자 예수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이 짧은 한마디에 얼마나 큰 사랑과 용서와 생명이 담겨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말씀으로 누군가를 권면하거나 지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사랑이 없는 말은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오히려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지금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말하고 있는가? 를 돌아봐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살리시는 마음이잖아요. 우리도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살리고 힘을 주는 말을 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마디의 천사의 말보다 사랑이 가득한 자녀의 한마디를 더 기뻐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한 말이 누군가에게 시원한 물이 되고 값진 보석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이 담긴 말을 해보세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괜찮아요. 이런 짧은 한마디에도 사랑이 담기면 그 힘은 정말 놀랍답니다. 혹시 마음이 힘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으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은혜 받은 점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 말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길 바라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은혜로운 말씀으로 만나 뵐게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